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어, 문제를 한번 그냥 띄워봤습니다. 여러분들 풀, 어, 문제를 한번 읽어볼 수 있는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 어, 요거는 반응공학 문제고요. 어, 화공기사, 그 다음에 화공직 구 급, 칠 급에 나올 만한 유형이죠. 어, 한번 볼까요? 순수한 A가 농도 사 몰 per 리터로 피에프알에서 plug flow reactor, 어, tubular reactor죠. 병렬 반응, 즉 parallel reaction이죠. 의해 생성되는 B의 농도는 했어요. 아주 전형적인 문제인데 어, 좀 솔루션, 풀이 방법, 풀이 방법에 대해서 조금 색다른 tool을 한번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uploading 해 봅니다. 그래서 전화율은 영 점 구래요. 그리고 어, 화공기사에서는 계산기를 쓰면 되지만 어, 구칠급에서는 계산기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쌤이 단 엘엔 이 점 오는 영 점 구이로 계산한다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A가 B로 가고 또 A가 C로 가고 그래서 B가 어, wanted, B가 wanted product죠. 또는 desired product. 이제 C는 undesired죠. 그래서 B로 가는 것은 영 차 반응, 그 다음에 C로 가는 거는 일 차 반응. 그래서 여기서 케이원은 이고 케이투는 일이라서 씨에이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모든 것은 속도식이 mole per liter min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어, 인강 사이트는 패스백 점 씨오 점 케이알, 그 다음에 한국기술고시학원 이제 노량진역에 있죠. 인강 여기서 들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실강 어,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네이버 카페 일타화공 이천팔백 명, 그 다음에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 칠백삼십 명. 그래서 네이버 밴드에서 수강생이든 비수강생이든 이제 문제풀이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문제를 쭉 보시면 어, 원하는 놈의 농도를 물을 수도 있고 또는 체류 시간, 체류 시간을 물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뭐예요? 이제 공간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체류 시간과 공간 시간이 다를 때가 있죠. 그거는 이제 부피 변화 분율이 있을 때고, 부피 변화 분율이 없으면 공간 시간, 체류 시간은 이제 같은 거죠. 어. 그래서 요 문제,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오지선다로 선생님 냈는데 피에프알의 병렬 반응일 때 B의 농도 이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전화율이 영 점 구래요. 어, 요게, 요거를 이제 알고 있어야 되죠. 자, 그래서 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A의 뭐 물질 수지, 즉 몰 수지, 시간당 몰 뭐 이런 건데, 즉 속도식 다 같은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알에이, 즉 A의 반응 속도식은 마이너스 어, batch reactor일 때는 소문자 T를 쓰면 되고, 어, 피에프알일 때는 타우, 공간 시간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d 타우분의 디씨에이는 병렬 반응이니까 두 반응 속도식 더하면 되죠. 그래서 첫 번째 반응 속도식 케이원이었고 두 번째 속, 반응 속도식 케이투씨에이. 그래서 케이원은 문제에서 이라고 주어졌고 케이투는 일이니까 어, 그냥 이 플러스 씨에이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 좀 팁으로 드리면 A가 B나 C로 가는 병렬 반응은 요렇게도 표현하고 이제 요렇게도 표현하겠죠. 그래서 요거 단순히 더해보면 이 A는 B 플러스 C예요. 그러면 부피 변화 분율 epsilon A는 와이에이 제로 del이니까 처음에 순수한 A니까 일이고 곱하기 어, del은 뭐예요? 어, 반응물 개수분의 생성물의 개수들 다 더하고 빼기 그 다음에 반응물의 개수. 그러면 이게 영이 되죠. 어, 그래서 요런 형태 또는 요런 형태는 부피 변화 분율이 부피 변화 분율이 제로라서 부피 변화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요런 거 그냥 모르셨던 분들은 그냥 팁으로 가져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액상 반응이면 밀도 변화가 없기 때문에 부피 변화 분율은 영인 거 아시죠? 그래서 주어진 문제에서는 기상 액상은 얘기 안 했지만 요렇게 돼 있을 때는 일일일일 또는 일일일 일일 때는 영이 된다는 거 어, 팁으로 갖고 가시면 되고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 식에서 뭐예요? 요 마이너스 d 타우분의 디씨에이하고 이 플러스 씨에이, 그죠? 어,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적분을 바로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변수 분리해서 d 타우하고 이 플러스 씨에이 바꾸면 이제 요런 형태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적분을 하면 되죠. 어, 해서 d타우에 대해서 초기는 영이겠죠. 그 다음 타우, 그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초기에는 씨에이 제로, 그 다음에 씨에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씨에이분의 디씨에이가 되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거슬리죠. 어, 그래서 마이너스 없애주기 위해서 initial condition, final condition, 저 경계 조건을 초기치와 최종치를 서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씨에이, 씨에이 제로, 그죠? 어, 뭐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보시면 이거, 어, 여기 앞에 숫자 일이 있는 거랑 똑같으니까 타우, 그래서 영부터 타우까지죠. 그래서 적분하면 이렇게 되고, 그래서 타우 빼기 영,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나타낸 거고요. 결론은 타우죠, 타우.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타우를 물을 수도 있어요. 체류 시간이 얼마예요? 또는 평균 체류 시간이 얼마예요? 또는 공간 시간이 얼마예요? 그럼 이렇게 답하면 됩니다. 그래서 평균 체류 시간은 보통 T에 bar를 쓰는데, 어, 밀도 변화, 부피 변화 분율이 없으면 타우 바는 그냥, 아, T 바는 그냥 타우로 답하시면 되죠. 그래서 요거 적분하면 이 플러스 씨에이분의 일이니까 어, 고등학교 때 배웠던 ln 이 플러스 씨에이 그냥 쓰면 되죠. 어, 여기 계수가 일이니까 다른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씨에이부터 씨에이 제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적분하면 ln 이 플러스 어, 최종치가 위쪽이죠. 씨에이 제로, 그 다음에 이 플러스 씨에이. 그래서 직접 여기에 값을 바로 해도 돼요. 씨에이 제로가 사라고 했고, 그 다음 씨에이 얼마예요? 어, 영 점 사죠. 어, 왜냐하면 여기서 씨에이는 어떻게 구해요? 어, 씨에이 제로 일 마이너스 엑스에이, 그죠? 그래서 씨에이 제로가 사였고 전화율이 영 점 구라고 했었으니까 영 점 사. 그래서 영 점 사 사니까 여기에 바로 그냥 사, 영 점 사 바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풀면 되죠. 어. 그죠? 어, 그래서 뭐 이거 ln 이 플러스 씨에이 A부터 B까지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고, 그래서 ln 이 플러스 영 점 사분의 이 더하기 사인데 계산기로 두드리면 영 점 구일육 분이 나와요. 근데 문제에서 요게 얼마예요? 요 값이 해보면 ln 이 점 사분의 육. 그죠? 어, 그러면 ln 뭐 이십사분의 육십이다. 뭐 여기서 바로 해도 되는데, 어, 그래서 육, 사, 이십사, 육, 일. 그래서 사, 십이니까 이, 오. 그래서 결론적으로 ln 이분의 오. 그래서 ln 이 점 오죠. Right? 어, 그래서 ln 이 점 오니까 시험 문제에서 ln 이 점 오는 영 점 구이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계산기를 안 쓴다면 ln <clears throat> 답은 영 점 구이 min 이렇게 어, 공간 시간 또는 체류 시간 만약에 물었으면 영 점 구이 분으로 답하면 되겠죠. 그죠? 근데 지금 시험 문제에서는 원하는 놈 desired product, 즉 씨비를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우 값 구했죠. 어, 그래서 이거를 물을 수도 있어요. 아주 전형적인 문제 선생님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이제 B의 물질 수지 또는 그냥 속도식으로 이해하면 되는데, 물질 수지를 세워서 풀 수도 있는 거고 속도식으로 할 수 있는데 지금 거는 속도식으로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RB, 어, 생성물 알비는 정의가 D 타우분의 디씨브이, 디씨비. 그래서 어, 농도 term으로 나타냈다는 것은 뭐예요? 어, 부피 변화가 없다는 거죠. 어, 그래서 원래는 V분의 일 D 타우분의 디엔비. 그죠? 어. 뭐 어떻게 써드릴까요? 알비는 만약에 부피 변화가 있으면 뭐 이런 식으로 디엔비 어, 이런 식으로 써주지만 부피 변화가 없으니까 D 타우분의 디씨비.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마이너스 RA RB 이렇게 써주고 계수 일일 이렇게 돼 있죠. 어, 이렇게 늘 하라고 했죠, 선생님이. 그래서 마이너스 RA equal 알비고 아까 마이너스 RA 여기서는 마이너스 알에이 원이죠. 어, 이거는 얼마였어요? 그냥 이였죠. 어, 그래서 이 써준 것 뿐이고 디씨비 D 타우 넘기면 이 디 타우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적분 적분하면 초기치 씨비 제로분의 씨비, 초기치 영분의 타우, 그 다음에 이 디 타우. 그래서 뭐예요? 요 부분은 쉽게 이 타우가 되죠. 적분하면. 그래서 영부터 타우까지니까 이 타우. 어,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요게 이제 이 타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돼요? 씨비 빼기 씨비 제로. 어.
가 이 타우 되는 거고, 초기에 A만 순수하게 있었으므로 이건 영이죠. 그래서 씨비는 이 타우. 그래서 이 곱하기 타우 얼마였죠? 문제에서 어, 원래는 영 점 구일육인데 계산기로 하면, 그죠? 그런데 영 점 구이로 풀었었죠. 어, 주어진 값 이용해서. 그래서 계산기를 하면 일 점 팔삼 몰 per 리터고 어, 주어진 값, 즉 ln 이분의 오가 ln 이분의 오, 즉 ln 이 점 오는 영 점 구이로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하면 정답은 일 점 팔사 몰 per 리터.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피에프알에서 병렬 문제는 원하는 놈의 농도를 쉽게 설명해서 A가 B로 가고 C로 가는 이런 문제의 유형에서는 묻는 거는 뻔합니다. 타우를 물을 수도 있고요. 요거는 잘 안 나오는 유형인데 이제 시험에 낼 수도 있어요. 타우를 물을 수도 있고 원하는 놈, desired product 얘를 물을 수도 있고 또는 뭐를 물을 수 있죠? 어, selectivity. 그래서 책마다 틀린데 어, selectivity는 원하지 않는 놈분의 원하는 놈, 보통 이렇게 풀죠. 그래서 선택도를 물을 수도 있고 또는 수율, 수- 이제 이거는 순간 수율이죠. 어. 그래서 포글에서는 이제 Y자를 쓰죠, 보통. 그래서 순간 수율인데 뭐예요? 순간 수율은 A 반응한 A노 A분의 생성, 아니 그러니까 반응물분의 어떤 원하는 놈 해서 요렇게, 그죠? 어, 슈미, 슈미트 책에서는 특이하게도 이 selectivity를 좀 디테일하게 구분해 가지고 그 C분의 B 이렇게 안 나타내고 생성물 생성물이 다 만들어지는 거, 즉 B와 C분의 그 생성물들 중에 원하는 놈, 요렇게 요렇게 슈미트 책에서는 또 정의를 해요. 그래서 기술고시에서도 화공직 오 급에서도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까지 구, 칠 급에서는 이런 형태로 묻고 있죠. 그래서 병렬 반응에서 타우, 원하는 놈 CB, selectivity 선택도, 그 다음에 yield 수율 묻는 게 다다. 요 네 가지 중에 하나 묻는다. 그래서 지금 문제 푸는 형식에서는 쌤이 뭘 썼다? 음, 그냥 속도식 가지고 푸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어, 설명했었습니다.
그래서 문제 다시 보시면 순수한 A가 농도 삼 몰 per 리터로 피에프알에서 병렬 반응에 의해 생성되는 B의 농도는 해서 <clears throat> 전화율 가르쳐주고 영 점 구, 엘엔 이 점 오는 영 점 구이다. 그래서 이렇게 줄 때는 이제 보통 공무원 시험이죠. 계산기 안 쓰는. 그래서 A가 B와 C로 간다. 그래서 뭐 차수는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B로 가는 거 영 차, C로 가는 거는 일 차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답은 뭐였죠? 어. 지금 계산기를 안 쓸 때는 일 점 팔삼이고 계산, 어, 계산기를 쓸 때는 일 점 팔삼이고 안 쓰고 엘엔 이 점 오로 할 때는 일 점 팔사로 해서 이제 이렇게 답을 뽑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소개시켜 주고 싶었던 거는 뭐예요? 이렇게 속도식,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을 때 요 상황에서 디씨에이와 디타우로 해서 이렇게 바로 적분해서 뭐예요? 요 공간 시간 타우를 찾아내는 거. 어, 요게 조금, 어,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uploading 해봅니다. 그래서 타우를 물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피에프알이지만 씨에스티알로 물었을 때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한번 <clears throat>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전형적인 문제 한번 uploading 했고요. 음, 지금 화공기사 종합 또는 일 차 필기, 이 차 실기, 그 다음 화공직 구 급, 그 다음에 화공직 구 급 출제 모의고사, 그 다음에 화공직 칠 급 단과, 그 다음 종합, 어, 인강 베스트 셀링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화공직 칠 급 반응공학 출제 모의고사, 어, 론칭했죠. 어, 그래서 많은 관심 바라고 화공직 오 급 기술고시도 지금 론칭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변리사 반응공학 기출문제들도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어, 쌤이 계속해서 오 급, 그러니까 화공직 오 급과 변리사 반응공학을 하나로 묶었어요. 왜냐하면 난이도가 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문제들을 계속 uploading 하니까, 음, 기간도 제가, 음, 많이 일단 처음 세팅이니, 세팅이니까 기간도 많이 드리니까, 어, 관심 가져주기 바라고, 지금 화공직 칠 급 출제 모의고사 반응공학, 어, 요거는 지금 계속 uploading 해서 어, 일단은 처음은 삼 회분인데 어, 좀 더 뭐 uploading을 더 하게 되면 인강비도 조금 업, 어, 올릴 거예요. 그래서 그 지금은 이제 수강 기간 한 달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수강하시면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국가직, 지방직 시험 준비하시는데 어, 이때 지방직은 서울시죠. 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또 모르는 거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 일타화공 이천팔백 명이죠. 어, 그 다음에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 칠백삼십 명인데 어, 밴드에 와서 선생님한테 개인톡 주시면 어, 또 편하게 쌤하고 통화도 할 수 있고 상담도 할 수 있으니까 어, 네이버 카페는 물론이거니와 네이버 밴드 가입하셔서 어, 밴드톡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은 한국 어, 석사 마치고 KIST 위촉연구원하고 한국 지엠에서 이제 차장까지 하고 이천십오 년경부터 한국기술고시학원 노량진역에 있죠. 어, 전 과목 선생님 혼자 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어, 전 과목 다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죠. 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 일타 강사 이렇게 자칭 타칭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문제 어, 반응 속도식 가지고 어, 타우 찾는 거 어, 아주 깔끔하게 찾을 수 있죠. 그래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되니까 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또 많이 홍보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